안녕하세요 여러분, 준입니다. 지금 트라이애슬론인가 뭐시기 나왔죠? 이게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철인 삼 종 경기인가 그런데, 야 일단 구승만 하면은 성공이라고? 이거는 할만하지. 자, 농구랑 페이로드, 클린아웃 이렇게 세 가지인데 이번 도전은 조금 만만해 보이는데? 구승 삼 패면은 눈 감고도 가능한 부분. 오늘은 이거다. 내가 이거 농구 모드는 또 자신 있거든. 이거는 바로 가제 써서 무지성 개돌 도와줘! 도와! 얘들아 믿는다! 얘들아! 아 이거 아니니? 어 잠깐만요. 아 될 것 같은데 안 되니? 어 안 되는구나. 아 좀 아쉽고. 하지만 자, 궁 바로 써서 공룡 대가리 박치기 이거지! 어, 어 내가 다 막았다. 야야 이 정도 해줬으면은 어 너희들도 좀 뭔가 보여줘야지. 어 잠깐만, 일단 대기. 와 따발총 보소. 자자, 궁 공룡 대가리. 그렇지. 어 야 저 포탑 뭐냐 저거. 저거 좀 어떻게 해봐라 야. 와 미치겠다 야. 나 저거 접근을 못하겠네. 야 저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나 지금? 지금 게일할배가 좀 해줘야 되는데. 자자 오케이, 궁게이지 채웠고. 자자 궁 각 본다. 궁 각 본다. 들어오면 그냥 바로 어 잡아주고. 야 살려주세요. 휴 살았다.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나 체력 좀 채우고. 어! 어! 어 잘했다 잘했다. 팽아 잘했다. 지금이죠. 대가리 박치기. 그렇지. 한 마리 잡았고 한, 한 번 더. 어? 어 그렇지. 야 내가 다 했다 이거는 진짜. 와 바로 가제 쓰고 무지성 개돌. 무지성 개돌. 야 이거 안 되니? 어 안 되네. 어 야 미안하다. 야 무리했다. 야 잠깐만. 어 야 우리 팀 다 어디 갔어? 내가 막는다. 나만 대가리 박치기. 한 마리 커트. 한 마리 더 커트. 어 야 이거 이거 좀 어떻게 해봐라. 야 이거 포탄 뭐냐 이거. 아 어 저거 뭐야. 사 대 삼 하는 기분. 어 쟤네는 왜 한 명이 더 있는 것 같지? 어 저 포탑. 와 야 팽 개쩌네. 야 좋았다. 어 됐어 됐어. 기다려. 삼 점 슛 들어간다. 삼 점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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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 잠깐만. 아니 어 야 이게 안 들어간다고? 아 잠깐만. 오! 야 팽 뭐야. 야 팽아. 어 됐다 됐다. 야 이거 이 점 슛 해도 되잖아. 이 점 슛! 어 내가 다 했지 않았다. 자 너무 쉽게 스테이지 투 진출 완료. 이거 봐 오늘 느낌 좋다니까. 자 페이로드죠. 이거 페이로드 모드에서는 얘가 사기던데. 이 멍청해 보이는 놈으로 바로 간다. 야 얘는 이거 공격 가야 돼. 공격. 어? 공격을 가서 수비는 니네들이 알아서 해라. 야, 어, 한 명만 같이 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아 수비를 두 명이나 갈 필요가 있나? 어? 하지만 내가 공격을 잘해준다면? 어 이거 아니다. 아, 와, 나 개트롤이었다. 야, 잠깐만. 와, 나 뭐했니? 어, 야, 미안하다. 야, 큰일났다, 큰일났다, 큰일났다. 야, 야, 빨리 갈게, 빨리 갈게. 좀만 버텨.
야, 이거 공격, 내가 공격해야 돼. 어디서, 어디서 열차 움직이려고. 어, 저 비비. 어, 잠깐만. 그렇지, 붙었죠, 붙었죠. 야야야야야. 어, 이거 안 되겠니? 어, 이거 안 되는 것 같다. 야, 나 죽니? 나 죽니? 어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어. 야, 우리 팀 어디 갔어? 자, 궁 쓰고. 야, 이거 막아야 된다. 막아야 된다. 오지마. 오지마. 왜 자꾸 뒤에서 깔짝깔짝거려. 아, 오지마. 오지마. 아, 아, 어, 야. 아, 저 방망이 관통되는 거 뭐냐고 진짜. 아, 야, 큰일났다. 야, 이거 위기다, 위기다. 이머전시, 어? 아, 야, 야, 막아야 된다. 내가 막는다. 내가 막을게. 어어, 어, 막았다, 막았다. 내가 다 했다. 야, 야, 공격 가. 야, 좀 밀어. 우리 것도 좀 밀어봐, 임마. 어, 그렇지. 가자. 됐어. 어, 분위기 안 좋아. 어, 잠깐만. 야, 이거 일단 여기서 저지해야 된다. 못 오게. 이거 봐, 올라고. 어, 이거 슬금슬금. 이놈의 자식. 이놈, 이놈의 자식 슬금슬금 올라고. 어어어어어어어 어, 어, 안돼, 안돼. 내가 막아야 돼. 내가 막는다, 얘들아. 야, 오케이, 붙었어. 어, 막았어. 야, 사 퍼 남았다. 야, 큰일 났다. 야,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야, 잠깐만. 일단 이거, 이거 못 오게 막아야 돼. 아, 이거 수비해야 되는데 왜 아무도 없냐? 이거 비비 또 온다고. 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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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방망이 들고 온다. 어디서? 야, 야, 막아, 막아. 이 자식 막아야 돼. 이 자식 막아야 돼. 못 오게 막아. 어, 어, 그렇지, 그렇지. 야, 막아. 어, 이 자식 보소? 어디서? 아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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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야, 수비해야 돼, 수비. 수비해야 돼, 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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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. 어, 잠깐만. 어, 야. 어, 어, 어. 어, 잠깐만. 어, 야, 야, 어, 삼 퍼, 삼 퍼. 막아, 막아. 막아야 돼. 어, 야, 구십구 퍼. 아. 야, 이거 실화니? 어, 휴. 야, 이거 재도전 구매 기회 있네. 어, 구보석 싸다. 바로 재도전. 아직 기회 많이 남았거든요. 이 정도면은. 어, 오늘 보석 다 써가지고 구승한다. 야, 야, 우리 팀 열차는 내가 책임진다. 야, 공격 가, 그냥. 어? 아, 이거 내가, 내가, 내가 할게. 공격 가. 어, 잠깐만. 어, 쟤, 쟤는 좀 무섭다. 잡아. 그렇지. 어, 이건 좋은데? 시작이 좋다. 오케이, 다 피해주고. 야, 야, 그렇지. 밀어, 밀어. 뒤에서 깔짝깔짝 깔짝. 일로 와봐. 아우, 짧아. 자, 자, 뒤에서 깔짝이 깔짝 깔짝깔짝 거리면서 계속 밀고 있죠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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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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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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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우리가 매우 유리함. 매우 유리함. 저리가, 이 자식아. 야, 저거 못 잡냐? 야, 이제 잡아야 된다. 그렇지. 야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어, 저, 저 드릴 왜 이렇게 세냐. 야, 잠깐만. 그렇지. 하지만 나의 숭고한 희생. 어? 가자, 얘들아. 어, 분위기 너무 좋다. 바로 합류해줄게. 기다려. 어, 가지 왜 썼지, 나? 아. 어야, 이거 아니다. 어, 얘. 어. 어, 저 데미지 왜 저래, 저거? 아. 야, 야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어, 괜찮아. 아직 유리하다. 자, 선궁 써버리고.
야야야, 잡아. 잡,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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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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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그렇지. 차, 야, 궁 쓰고. 어, 야, 저거. 어, 나 죽니? 아, 야, 뭐야, 갑자기 분위기 왜 이래? 갑자기 분위기 왜 이렇게 됐어? 어, 뭐하냐, 에드거야. 어, 어? 야야야야야야, 이거, 이거 아니다, 이거 아니다. 죽어. 어, 어, 내가 죽었다. 아, 야, 왜 그래? 에드거야, 뭐하냐? 아, 야야, 다이너, 다이너가 잘한다. 다이너가 잘하는데? 어, 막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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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어. 야, 이퍼, 이퍼. 야, 이거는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하는 수밖에 없다. <laughs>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하는 수. 오케이, 프랭크 궁 잘랐고. 야, 잡아. 아우, 방망이. 헛스윙 실화냐. 야야야야야, 저거, 저거. 에드가 어디 갔어? 야야, 구십구 퍼센트, 구십구 퍼센트, 구십구 퍼센트. 아, 추가 기회 구매하면 그만이야. 야, 겨우 클린아웃까지 왔고, 일단 이 맵에서는 시야가 중요한 것 같으니까 보러 가자. 아, 잠깐만. 어, 야, 추가 기회 구매하면 그만이야. 어, 이제 두 번밖에 안 남았어. 어, 야, 갈 길이 태산이다. 야, 잠깐만. 어, 야, 야, 뭔가 잘못됐다. 야, 이제, 이제 구매 횟수 한 번 남았다. 이거 마지막이다. 어이, 삼십구 보석 실화냐. 야, 이거 일 승만 더 하면 되는데. 아, 이럴 거면 그냥 메가 상자. 어, 그냥 상점에서 보석 주고 사는 게 더 싼 것 같다. 야, 너 보석 얼마나 날린 거니, 이거. 아, 이거 마지막 도전이거든요. 이거 실패하면은 이제 끝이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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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잡아야 된다. 그렇지. 어어어. 아, 야, 야, 괜찮아, 괜찮아. 일 대 일이야. 어, 나쁘지 않아. 일 대 일이야. 어, 힘내자. 어, 이 대 일이야. 이러면 안 좋은데? 어, 잠깐만. 어, 저거. 어, 어, 일로, 일로, 저, 어. 야, 잠깐만. 데미지 장난 아닌데 저거 뭐냐? 기다려. 아, 잠깐만. 잡아야 돼. 그렇지. 어디서? 자, 자, 일단 대기. 일단 대기. 체력 채우는 시간. 좋았어. 갑자기 왜 그래? 잡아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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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어, 대가리 깨물러 온다, 이 자식. 어, 잡았다. 야야, 얘들아, 무리하지 말고. 그렇지. 드디어? 드디어 성공하나요? 하나요? 한 명, 한 마리만 잡자. 한 마리만 잡자. 일로와. 대가리를 그냥 부셔버려. 부셔. 어, 어, 이겼어, 이겼어. 야, 야, 드디어 성공했어. 잠깐만. 아, 구승. 챌린지를 완료했습니다. 어? 보석을 얼마나 쓴 거야, 이거 하려고. 어? 와, 역시 누가 수명 단축 챌린지 아니랄까봐. 자, 상자. 어, 별거 없고. 아니, 이럴 거면은 그냥 처음부터 보석 써가지고 메가 상자 하나 구매할걸. 무려 재도전을 다섯 번이나 했어. 아, 트라이애슬론인가 뭐시기 다신 보지 말자.